안녕하세요. LX지인 공식 인증 대리점의 제갈종민 팀장.
장혜린 책임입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바람이 제법 쌀쌀하게 느껴지네요. 이제 겨울이잖아요.
네, 맞아요. 벌써 그렇게 됐네요.
이맘때쯤이면 다들 추위 때문에 고민하게 되죠. 혹시 난방을 틀어도 어딘가 좀 서늘하고 특히 창가 쪽은 외풍 때문에 가기 좀 꺼려지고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럼요. 그런 분들이 아마 적지 않으실 거예요. 그 이유가 난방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그걸 좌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창호거든요. 오래되고 좀 성능 떨어진 창호에는 그게 문제예요. 애써 데운 공기가 다 내보내고 찬 공기가 막 들어오고.
딱 주범이네요, 주범.
네, 주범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바로 이 창호 교체입니다. 다가오는 겨울 좀 더 따뜻하고 쾌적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요즘 그 LX지인의 뷰프레임 창호가 주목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어떤 점을 좀 봐야 할지 오늘 좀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번 시간 통해서 창호 교체 고민하시는 분들 어떤 기준으로 고르면 좋을지, 특히 뷰프레임이 단열 성능이나 사용의 편의성, 또 디자인 이런 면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명확하게 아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 시공 잘 안 되면 소용없잖아요.
맞아요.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업체 통해서 시공하는 것, 그 중요성까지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겨울철에 창호 바꾸려는 가장 큰 이유 역시 단열 성능 아니겠어요?
핵심이죠, 핵심.
뷰프레임은 이 부분에서 어떤 강점이 있나요?
일단 뷰프레임은요, 단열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설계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가장 기본적으로 창호 프레임 안에 여러 개의 방 같은 공간, 그러니까 다중 챔버 구조라고 하는데요.
다중 챔버 구조요.
네, 이걸 적용했어요. 이렇게 하면 프레임 안에 공기층이 여러 겹 생기니까 바깥에 차가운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걸 아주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거죠. 뭐랄까, 옷 여러 겹 껴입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공기층으로 단열막을 여러 겹 만드는 거군요. 이해가 되네요. 근데 프레임 구조만큼 또 유리도 중요하잖아요. 유리로 들어오는 냉기도 만만치 않을 텐데.
정확히 보셨어요. 그래서 뷰프레임은 단순히 복층 유리가 아니라 super double 로이 유리라는 단열 유리를 사용하거든요.
슈퍼 더블 로이요.
네, 엘엑스만의 기술로 유리에 은코팅을 해서 단열 효과를 극대화시킨 건데요. 로이 유리보다 두꺼운 슈퍼 로이 코팅이 두 번 더블로 되어 있는 거고요. 유리 자체를 통해서 열이 빠져나가는 것까지 최대한 줄여서 집안을 더 따뜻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프레임하고 유리가 이중으로 단열을 꽉 잡아주는 거네요. 혹시 또 다른 디테일 같은 건 없을까요? 눈에 잘 안 띄지만 중요한 거.
있죠. 창호는 기밀성이라는 게 또 중요해요. 얼마나 틈새 없이 꽉 막아주느냐 이건데요.
기밀성이요.
네, 엘엑스 정품 뷰프레임은 유리 마감할 때 실리콘 말고요, 가스켓이라는 걸 사용하거든요.
유리에 실리콘이 없다는 건가요?
네, 프레임과 유리 사이에 실리콘은 오래되면 곰팡이나 먼지가 좀 끼잖아요. 근데 이 논 실리콘 마감은 보기에도 깔끔하고요. 유리랑 창틀 사이에 더 빈틈없이 딱 붙여줘서 기밀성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중 챔버 구조와 고단열 유리에 또 기밀성 높이는 마감까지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단열 성능이 좋아지는 거네요.
맞습니다. 결국 이게 겨울철 난방비 절약으로 이어지고 또 실내 온도 안정적으로 유지해서 쾌적하게 생활해주는 게 핵심인 거죠. 이렇게 단열 성능으로 딱 기본기를 갖춘 다음에는요, 일상에서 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세심한 기능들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매일 쓰는 창호니까 작은 차이가 만족도는 크게 좌우하거든요.
맞아요. 아무리 따뜻해도 열고 닫기 불편하거나 관리 힘들면 좀 그렇잖아요. 뷰프레임은 어떤 편리한 기능들이 있나요?
뷰프레임의 가장 큰 특징은 숨겨진 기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중 hidden window closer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Hidden wind closer요?
네, 이게 창짝이랑 창짝 사이에 숨어 있어요. 겉으로는 안 보이는데 창문을 닫으면 두 짝 창짝 사이에 미세한 틈을 한 번 더 막아주고요. 외풍 차단을 효과적으로 높여주는 거죠. 바람을 막아주는 윈도우 클로저를 기존 제품과 다르게 드러나지 않으면서 성능 높인 거예요.
이라는 이름처럼 진짜 숨어서 제 역할을 해주네요. 신기한데요. 이런 숨겨진 디테일이 더 있어요?
비슷한 걸로 창짝 아래쪽 레일 틈새를 막아주는 플랫 디자인 마감재가 있고요. 벌레 들어오는 것 줄이면서 디자인은 좀 단순하게 만든 플랫 방충 바스켓 이런 것도 있어요.
네.
또 창문 세게 열다가 핸들이 벽에 쾅 부딪히는 걸 막아주는 히든 안전 스토퍼, 이것도 안쪽에서는 안 보이게 깔끔하게 만들었고요.
들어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불필요한 건 숨기고 디자인은 단순화하면서 기능은 챙기려는 노력이 보이네요.
그렇죠.
근데 매일 창문 여닫을 때 그 느낌, 손맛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중요한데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는지, 뭐 위생적인 면은 어떤지 이런 것도 궁금해요.
사용감은 위생적인 면 당연히 신경 썼죠. 알루미늄 레일 옵션 선택하면 무거운 큰 창문도 훨씬 부드럽게 힘 안 들이고 여닫을 수 있게 했고요.
알루미늄 레일 부드럽겠네요. 그럼 매일 손 닿는 핸들은요?
요즘 위생 신경 많이 쓰니까요. 프리마 핸들에도 항균 성능을 넣었습니다.
항균 성능이요?
네, 새롭게 출시된 프리마 핸들에 적용된 성능인데요. 황색 포도상균이나 대장균 같은 특정 세균 번식을 좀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요. 관련 국제 표준 테스트도 통과했고요. 물론 실제 쓰는 환경이랑 실험실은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온 가족이 더 안심하고 쓸 수 있게 배려한 거죠.
어, 항균 핸들이라니 요즘 같은 때 진짜 반가운 기능인데요. 혹시 좀 더 스마트한 기능은 없나요?
네, 스마트 핸들이라고 해서요. 프리미엄 라인 에프 일사오, 이육오, 이팔오 모델에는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창문이 잠겼는지 안 잠겼는지 상태를 표시해주고 설정하면 환기 시간을 알려주고 그런 편의 기능이 더 들어간 거죠.
네, 좋네요. 자, 그럼 이제 집 인상을 확 바꾸는 디자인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뷰프레임이라는 이름부터 뭔가 창밖 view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뷰프레임 디자인의 제일 큰 특징은 슬림해진 프레임과 창짝의 두께예요. 기존 창호들하고 비교하면 창틀이나 창짝 폭을 눈에 띄게 줄였어요. 그래서 시야 가리는 부분이 확 줄어든 거죠.
아, 프레임이 얇아지면 유리 면적이 넓어져 답답한 느낌이 줄겠네요. 창밖 풍경이 그냥 액자처럼 시원하게 들어오고
그렇죠. 같은 크기 창이라도 훨씬 넓고 시원하게 느껴지죠. 개방감이 좋아지는 거예요.
실내 공간도 왠지 더 넓어 보일 것 같고요.
맞아요. 전체 인테리어를 진행하신다면 bezel-less 모델 적용이 가능한데요.
Bezel-less요?
네, 이건 뭐랄까 창틀이랑 창짝 프레임 경계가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아주 슬림하게 만든 거예요. 육십 밀리미터에서 한 십이 밀리미터로 줄어들어서 거의 프레임 없는 통 유리창 같은 느낌? 미니멀 인테리어를 추구하는 요즘 적합한 제품이죠. 시야 방해를 진짜 최소화해서 개방감이 극대화됩니다.
아, 정말 탁 트인 시야를 볼 수 있겠네요. 이런 슬림하고 미니멀한 디자인 말고 소재나 색깔 같은 디테일은 좀 어떤가요?
고급스러운 마감에도 신경을 썼는데요. 창틀 안쪽 면에 약간 반짝이는 은은한 광택이 도는 고광택 소재를 썼어요. 그래서 보기에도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인테리어 할 때 색깔 맞추는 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컬러 선택 폭은 넓은 편인가요?
대부분 창호 제품들은 wrapping이 안 된 쿨 톤의 피브이씨바인데요. 디자인과 관리 측면에서 wrapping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추가된 네 가지 웜 톤 화이트 색상 코지한 인테리어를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우드톤, 내추럴 오크, 그리고 모던한 그레이나 블랙 계열까지 선택지가 아주 풍부해요. 집안 인테리어 컨셉이나 가구 색깔에 맞춰서 고르시면 되죠.
기능부터 디자인까지 진짜 여러모로 신경 쓴 제품이네요. 웬만한 공간에는 다 적용할 수 있겠어요. 그런 건 모델마다 좀 다르다고 하셨죠?
네, 그 부분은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창호 교체 상담받으실 때 내가 원하는 기능이 지금 보고 있는 모델에 들어가는지 아니면 추가해야 하는 건지 이걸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품 자체 성능이나 기능만큼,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바로 시공이잖아요.
맞아요.
아무리 비싸고 좋은 창호 골라도 설치가 엉망이면 제 성능 못 낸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아, 그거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창호 시공이라는 게 그냥 창틀을 벽에 끼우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원래 있던 창호 안전하게 뜯어내는 것부터 해서 새 창틀 수직 수평 정확하게 맞추고 창틀이랑 벽 사이 빈 공간 단열재로 꼼꼼하게 채우는 작업, 또 실리콘이나 폼 같은 걸로 안팎으로 틈새 없이 마감하고, 이게 전부 다 고도의 전문성이라는 경험이 필요한 작업이에요.
생각보다 훨씬 정교하고 중요한 과정이네요.
네, 이 중에 뭐 하나라도 좀 소홀하면 단열 성능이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심하면 물 새거나 결로 생기는 그런 심각한 하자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엘엑스 뷰프레임 같은 이런 좋은 제품은 어디 통해서 시공받아야 좀 안심할 수 있을까요?
LX지인 뷰프레임은 모든 제품이 본사에서 직접 나와서 시공하는 시스템은 아니에요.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대리점 통해서만 본사에서 직영 시공이 가능하거든요. 제작과 시공 그리고 보증까지 LX하우시스 본사에서 책임지는 창호를 정품 완성창이라고 말합니다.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요.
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공식 대리점인지, 시공 경험이 풍부한지, 전문 건설 면허를 보유한 업체인지 등 중요합니다. 비공식적인 경로로 시공했다가 문제 생겨서 제대로 관리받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결국은 믿을 수 있는 공식 대리점을 찾는 게 핵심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특히 시공 경험 많고 또 실제 고객들 평가 좋은 업체를 고르시는 게 중요한데요. LX하우시스 인증 공식 일 위 대리점 도도에 오시면 안심하실 수가 있어요. 체계적인 시공 과정이나 품질 관리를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믿을 수 있는 업체를 통해서 하는 게 좋은 창호, 성능 백 퍼센트를 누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할 수 있어요.
네, 요즘같이 추운 겨울에 집안 온기를 지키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현명한 방법, LX지인 뷰프레임 창호 교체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알아봤네요. 뛰어난 단열 성능은 기본이고 사용자를 위한 섬세한 편의 기능들, 그리고 공간 가치 높이는 세련된 디자인까지 여러모로 참 매력적인 선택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면 뷰프레임은 추운 겨울 난방비 걱정 덜어줄 든든한 단열 성능을 갖췄고요. 매일 쓰는 걸 편리하게 만든 디테일, 위생까지 신경 썼고 또 슬림한 프레임으로 더 넓고 아름다운 view를 선물하죠. 하지만 이 모든 장점을 제대로 누리려면 반드시 검증된 전문 업체를 통한 꼼꼼한 시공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올겨울 창가에서 스며드는 그 서늘한 기운 때문에 더 이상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으시다면 창호 교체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게 단순히 비용 아끼는 걸 넘어서 우리 집을 더 아늑하고 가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냥 춥지 않은 집 만드는 거 말고요. 새로 교체한 창으로 더 밝아진 우리 집과 더 선명해진 view가 생활의 만족과 쾌적함을 가져올 거예요.
그런데 창호 교체하려면 어디로 연락하면 될까요?
언제든 전화로 상담 가능하니까 일오칠칠 칠팔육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화면 아래 더보기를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 꼭 봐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많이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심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심심해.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요렇게. 저 할 때 조명 안 주시던 감독님 오늘 여직원 왔다고 감, 조명 하나 주시고 막 두 개나. 네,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감독님?
아, 다음부터 메인 앵커 바뀔 수도 있습니다.
<laughs>